안녕하세요, 듬직점입니다. 일월 십삼일 가족방 리딩 바로 시작할게요. 일 회차 매도부터 진입할게요. 매도 실현! 위로 길어지는 꼬리 확인했고요. 이 회차도 매수 진입합니다. 연승 매수 실현! 삼 회차도 이어서 매수 진입합니다. 삼 연승 매수 실현! 네, 사 회차 반등 매도 진입할게요. 사 연승 매도 실현! 이어지는 오 회차 매도 진입합니다. 오 연승 매도 실현! 육 회차도 계속해서 매도 추세 이어갈게요. 육 연승 매도 실현! 계속해서 안전한 구간 예상하면서 칠 회차도 매도 진입합니다. 칠 연승 매도 실현! 팔 회차 매수 반등 진입할게요. 네, 오늘 칠 연승 수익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일월 십삼일 가족방 리딩 결과 칠 연승 칠 실현 일 실격으로 백오십구만 원 수익 마무리 지었습니다. 듬직점 가족방 입장, 가입 문의는 하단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